채. 레니스가 그렇게까지 말하면 별 도리 없군. 아네스, 승부는 나중이다. 우선 반란군을 쳐부수자. 야, 진정한, 진정한 <laughs> 한남이네. 빡세다, 빡세. 와! 이봐, 레니스. 물이 굉장히 깨끗해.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 그러지. 몸도 피곤한데. 아네스, 이 근처에 적이 없나 잠깐 보고 오지 않을래? 오케이. 내게 맡겨둬. 너무 많은데? 대자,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지요. 음, 그럴까. 슈타르크, 이 부근을 정찰하고 와라. 네. 오네스트는 너무 과민해. 이런 곳에 반란군 녀석들이 있을 리... 어? 다... 당신은 반란군 소속의... 에이? 그런데 너는? 하하, 하하하. 그냥 지나가는 사람인데요. 그, 큰일 났어. 반란군이 있어. 무슨 일이야? 저기 작은 섬까지 갔는데 적 마법사와 마주쳐서 당황해서 도망쳐왔어. 뭐야? 변변치 못하게. 한 명쯤 해치고 왔어도 되잖아. 어, 어. 혼자선 위험할 뿐이잖아. 여성에게 위험한 일을 시키려고? 당치 않은 소리 하지 마. 정말 너무하잖아. 전쟁터에서 남녀 구별을 하다니. 그보다 저기 좀 봐. 저쪽은 이미 준비가 된 것 같아. 모든 게 네가 정찰을 잘못해서 그래. 시끄러워. 사소한 것까지 이러쿵저러쿵. 너같이 약한 사람에게 그런 말 듣고 싶지 않아. 뭐라고? 이 녀석? 왜 그래? 해볼 테면 해봐.
이봐, 애송이 녀석들. 싸우기 전에 한마디 하겠는데 전쟁터에서 까불다간 죽기 심상이야. 이런 말 하기엔 이미 늦었지만. 상관도 없으면서 시끄럽군. 두 사람 다 그만 좀 해. 모두 힘을 합치지 않으면 이길 싸움도 지는 거야. 오네스트는 가만히 있어. 이건 두 사람만의 문제니까. 너, 너무해. 나는 그저 별 도움 안 되는 사내지만. 레니스! 레니스는 리더니까 저 녀석들에게 뭐라고 좀 해봐. STAGE four 작은 섬의 격돌. 채! 레니스가 그렇게까지 말하면 별 도리 없군. 아네스, 승부는 나중이다. 우선 반란군을 쳐부수자. 야, 진정한 진정한 <laughs> 한남이네. 자, 여기서 일단 니가와 전략을 좀 할까요? 네, 니가와를 먼저 시전하겠습니다. 얘도 있고. 어, 의외로 니가와가 잘 안 통하네? 좀 가야 되겠네. 보통은 니가와가 좀 통하는데, 그래서 사실 루소가 아, 그렇게 나중에도 좋은 캐릭은 아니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또 중장병 캐릭이 나오기도 하고, 또 이 게임 특성상 한 번 죽으면 땡이기 때문에 뭐, 네, 그렇습니다. 뭐 루소를 제가 열심히 키워볼 생각은 없는데, 핫, 빵, 빵, 반격박, 한 번 더, 빡. 아, 그거는 뭐 아까 맞아봐서 네, 맞을만 한다는 거 알고요. 오히려 저쪽에는 궁수가 조금 걸리네, 마음에. 핫. 저쪽 궁수를 어떻게 하냐?
아, 궁수가 좀 걱정인데. 어차피 다리로 건너면은 궁수가 또 엄청 공격할 것 같고. 레니스는 이제 그만 때려야겠는데? 오, 왜 도망가? 왜 도망을 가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둘이 좀 가고 약간 분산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일단 반격. 핫. 빵. 나 너무 세다니까? 어, 근데 이제, 이제 레니스는 이제 방어를 좀 해야겠다. 일단 이렇게 되면, 자, 너는, 너는 반격한다, 내가. 빵. 여기 갈라졌거든요. 핫. 좋아, 레벨업 좋아. 마법. 가자, 마법탄. 핫. 제발. 아, 너무 약한데? 어, 이렇게 약하다고? 아, 원래 이렇게 약하지 않았는데? 어, 좀 시, 심하게 약한데? 어, 이렇게 약했나? 방어. 아, 근데 너무 약해서 깜짝 놀랐네. 회피. 아, 좋아요. 회피. 아, 좋아요. 왜인지, 왜인지 모르게 잘 피하는 나. 핫.
아, 근데 너무, 너무 약해서 놀라운데? 텅텅텅. 야, 이걸 이렇게 셋이서 이렇게 잡는다고? 안 돼. 이러면 안 돼. 가자. 이야. 뿅. 수지. 수지야, 잘 가라. 방어. 과감하게 올라가야 돼, 이제는. 어쩔 수 없다. 이미 너무 약하다. 아, 이 마법사 왜 이렇게 약해? 약간 좀 충격이긴 해요. 이렇게까지 약하다고? 내가 봤던 건 뭐였지? 엄청났었는데 내가 내가 알던 마법사는 엄청났다고. 이러지 않았다고. 그래도 루소가 이렇게 또 양념 딱 해놓고 우리 아네스가 양념 딱 잡는 것까지. 요거는 제가 생각한 그림대로 요건 좋아요. 저는 아네스를 또 이 원래 있던 기존 친구 멤버들은 좀 키우고 싶어가지고. 어, 약한데? 발사! 어우, 데미지 좋았고. 공격! 핫! 야, 이거를, 야, 이거를 못 잡어? 너무한 거 아니야? 마법탄 간다. 마법사가 그 궁수보다 좋은 점이 지금은 없거든요. 이렇게 따지면 궁수보다 좋은 점이 없어요. 뭐가 좋다는 거야? 궁수보다 좋은 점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은 없죠. 방어. 아, 너 자꾸 와나비한테 자꾸 그럴래? 가자! 빵야! 아니, 이러, <laughs> 이러면 진짜 인성 문제 있어요, 이거. 야.
가자. 루소의 한방. 어우씨. 하지만 내가 마무리하지. 발사. 깔끔. 아, 그래도 깔끔했죠? 엘리자베스가 동료를 찾았습니다. 아하, 합의. 아, 일단 뭐, 네. 테레스가 기량의 서를 가지고 왔다. 아이템 기량의 서. 일단 무게를 좀 보고. 아, 동 지팡이. 지팽이가 좀, 아, 이게 얘네들 거구나. 오네스트 일단 해줘야지. 기존 멤버들 일단 좀 해줘야죠. 동 호구. 아, 아네스 너구나. 호, 호구. 루소가 나쁘, 나쁘죠? 사실 나쁜데. <laughs> 근데 와나비가 그러면, 저 와나비 보자. 와나비가 누구냐? 아, 얘구나. 이렇게 갈게요. 일단 저장하고.